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상속이 되겠습니다. 보통은 증여할 때요, 아니면 상속할 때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한테 상속하고 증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피치 못하게 형제자매한테도 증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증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개월 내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아서 상속 발생 시점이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절세 전략을 펼치는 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때 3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과연 증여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증여하게 된다면은요, 어차피 상속인한테 증여하나 비상속인한테 증여하나 5년이나 10년 뒤에 그 상속이 발생된다면 괜찮겠지만, 증여하고 나서 바로 3개월 만에 상속이 발생된다면 증여한 재산을 합산하니까 말짱 도루묵이다 하고 생각해서 증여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부친이 증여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로 경천동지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증여의 원칙을 준수해서 3개월밖에 여명이 남지 않았지만 증여의 원칙에 따라서 수증인을 최대로 많이 해서 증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 2명하고 자녀 배우자 2명 결혼했다 치고요. 손자녀가 2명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6명밖에 증여할 수가 없겠죠. 배우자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모친 같은 경우에는 증여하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일단 제외시켰습니다. 6명도 많은 편이지만요, 자산이 많다면 더 많은 수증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형제자매가 2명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들의 자녀도 2명씩 있고요. 다 기혼입니다. 손자녀도 1명씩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요, 기존에 내 자손들 6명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형제자매 2명까지 포함해서 형제자매 자손들까지 합쳐갖고 총 14명한테 증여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6명 대비해서 갑자기 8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증여 재산을 많이 넘기면서 분산이 되니까 증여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그 수증인은 20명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다 한 사람한테 5억 원씩 증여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총 100억 원을 증여했지만 증여세는요, 기본적으로 17억 7,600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자녀들은 5천만 원 공제받고 손자녀는 그 1.3배를 더 세대생략 할증세액을 포함시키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형제자매 자손들한테는 기타 친척으로 1,000만 원 공제를 받으니까 전체적으로 100억 원을 증여하더라도 20%도 안 되는 17억 7,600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속이 발생됐다. 당연히 합산되겠죠. 기증의 재산은 상속재산에 합산되니까 합산 누진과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속세 부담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런데 일단 증여하지 않고 상속 발생 시에도 상속세는 부담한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따라서 상속세 부담은 상속 기증의 재산을 합산한다 하더라도 가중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상속세 부담은요, 놀랍게도 비상속인들은 상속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증여하지 않고 갔다면 상속세는 모조리 다 배우자하고 자녀가 내게 돼 있는데 이처럼 수명한테 증여했다. 그렇다면 자녀와 배우자 빼놓고 모든 사람들은 다 비상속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상속인만 상속세를 추가적으로 낼 수가 있으니까 비상속인, 며느리, 사위라든가 손자녀, 형제자매들은 납부하지 않아도 되니까 양호하다. 그 상속세를 또 어머니가 전부 다 납부한다면 연대납세 의무제도로 납부한다면 아주 효과적이죠. 왜냐하면 어머니가 추후에 또다시 혼자 됐을 때 상속세 부담이 가중되거든요. 이것을 미연에 방지하니까 어떻습니까? 상속세를 어머니가 다 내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상속세를 상속인들이 부담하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다는 것이죠. 비상속인들의 부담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또 증여한 다음에 증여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상속이 발생된 다음에 어머님이 최대 배우자 공제 30억 원 한 다음에 상속재산 받고 자기의 재산도 고유의 재산이 있다면 상속받은 즉시 바로 자녀들이나 그 손자녀들한테 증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돌아가신 아버지와 합산해서 누진과세하는 거 아닌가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혀 그렇지 않은 이유는요, 바로 아버지가 사망했습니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와 부부관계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동일인으로 한 사람으로 합산하는 경우는 직계 존속이면서 부부일 때만 가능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한 사람으로 보죠. 할아버지 할머니도 한 사람으로 봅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부부관계가 끝났습니다. 따라서 직계 존속은 맞지만 부부가 아니죠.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동일인이 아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증여한 것 따로 계산하고 어머니가 증여한 것 따로 계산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불과 3개월 전에는 아버지가 증여해도 어머니가 증여해도 합산하는데 아버지가 증여하고 나서 돌아가셨으면 어머니가 증여해도 별도 합산한다는 거 아닙니까? 별도 합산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직계 비속 아들, 딸한테 추가 증여할 수 있고 며느리 사위한테는 뭐 원래부터 바로 따로따로 증여할 수가 있었습니다. 형제자매 기타 등등 다 증여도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증여를 하게 된다면은 비록 그 아버지한테 받은 증여재산공제를 다시 또 중복해서 하진 않지만 증여재산공제는 그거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가 증여로 인해서 엄청난 세금을 줄일 수가 있죠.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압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현명한 자녀와 어른을 위한 동물과 자연이야기 이북으로 제가 판매 중인데요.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천 원입니다. 그리고 실물도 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머니가 바로 증여한다면 증여재산공제는 받을 수 없습니다. 5천만 원 아니면 뭐 기타 친척도 받았다면 또 받을 수는 없겠죠. 1,000만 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말로 조족지혈에 불과하다. 이거 무시하시고 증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머니도 상속받은 이후에 상속세 대납 이후에 재산이 많다면 많은 재산을 또 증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증여 시에는 현금 증여할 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부동산 증여할 때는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부동산을 자녀한테 증여한다면 그 증여 후 상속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3개월 뒤에 상속이 발생됐다면 나머지 9년 9개월 동안 기다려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며느리, 사위, 형제자매 아니면 손자녀, 손자녀는 안 되겠군요. 며느리, 사위, 형제자매한테 증여한 건은 부동산을 증여하더라도 바로 상속 개시 이후에 팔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자녀한테 증여하고서 사망이 됐다, 상속이 발생되면요, 양도세 이월과세를 10년 동안 적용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자녀한테 증여할 때 좀 주의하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망하더라도 부자관계나 부녀관계가 끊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배우자한테 증여한다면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월과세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서둘러서 절세 전략을 이렇게 세운다면 절세 금액은 상상 그 이상이 됩니다. 정말로 수억 원 내지 수십억 원은 앉은 자리에서 벌 수가 있죠. 정말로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인간 본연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슬픔과 그 다음에 그런 좌절이나 그런 어떠한 허탈한 부분들 아니면 아쉬운 부분이 남겠지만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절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바른 절세 컨설팅 한마디로 정말로 수억 수십억 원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컨설팅을 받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형제자매한테 증여한 건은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을까? 돌려받지 못하겠죠. 하지만 품앗이라는 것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품앗이를 통해서 교차 증여로 인정이 된다면 조세회피로 간주돼서 증여세 누진과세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교차 증여가 아니라 이렇게 증여했는데 나중에 형제자매로부터 돈을 빌려받는 등 각종 지원을 받는다. 음으로 양으로 지원을 받는다. 이랬을 때 문제될 건 없다고 봅니다. 이것이 품앗이의 어떤 효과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형제자매한테 뭐 많은 걸 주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준다면 충분하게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된다면 상속세 증여세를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컨설팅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습니다. 엄청난 금액이 왔다 갔다 하죠. 빠질 수 있고 얻을 수가 있습니다. 컨설팅은 자산을 지키는 일이고 돈을 버는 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편에서 역량 있는 종합자산관리사의 컨설팅이 필요하겠죠. 정말로 전문적인 지식이 풍부하죠. 다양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금융기관, 보험기관에 소속되지 않아서 여러분 편에서 직업윤리의식을 동원해 가지고 아주 소비자 편만을 위해서 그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야 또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자산관리, 투자관리, 절세관리에서 수억, 수십억 그 이상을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복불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공짜 컨설팅에 게임에 빠져서 말도 안 되는 컨설팅하고 쓰레기 연금보험, 종신보험 이런 거 가입하면 되겠습니까? 제값 치르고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0.01 주고 99.99 받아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입니다. 그렇다면 NGP 플랜 실행하기 위해서 세미나에 한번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7월 22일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궁금한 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는 분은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아니면 이북을 전해 드리겠습니다. 하늘 레스토랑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습니다. 야경은 더욱더 멋있죠. 오시는 길 또한 드라이브 코스로 최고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 날 콘스탄트 김의 자산관리 콘서트가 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12시, 가끔은 오후 4시까지도 합니다. 참가비 5만원 신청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죠. 엄청난 내용을 가지고 합니다. 5만원 납부하시고요. 5만원 드리고 마중물로 드리고 5천만원, 5억, 50억 그 이상의 절세 및 자산관리 효과를 노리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약도가 아그로타타마라고 하는 저랑 관계가 전혀 없는 카페에서 합니다. 장소만 빌리는 것 뿐이죠. 그래서 그 4호선 한성대 입구역에서 6번 출구에서 01번 마을버스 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요, 능력도 중요합니다. 정말로 중요하겠죠. 그런데 능력도 중요하지만 자기 편이냐 아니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전쟁에서 피아를 식별하지 못하면 아무리 장비가 좋더라도 군사력이 막강하더라도 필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보험 및 금융기관에 소속되어 있었을 때 여러분 편이 아닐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해상충이 일어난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개는 입마개를 안 하십니까? 물지 않는다고요? 물지 않죠. 당연히. 먹이를 주는 주인을 무는 개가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먹이를 주지 않는 행위는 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해상충이 일어났을 때 그 사람들의 그 연봉 2억, 3억, 4억을 여러분이 주십니까? 주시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해상충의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지금 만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 주신다면 현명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